결혼하자 맹꽁아. 임신이 아니라 자궁 종양? 충격 진실 공개. 임신 아니라더니 강진하의 분노 폭발. 어느 맑은 가을 저녁, 수놓은 불빛 아래서 강진하는 사랑하는 맹꽁아에게 결혼을 약속하며 미래의 꿈을 노래했다. 두 사람의 눈에는 서로에 대한 믿음과 희망이 반짝였고 그 순간만큼은 세상이 온통 따스한 빛으로 물들어 있는 듯했다. 그러나 그 평화로운 시간 뒤편에는 누구도 예견치 못한 암울한 그림자가 숨어 있었다. 며칠 전 맹꽁아는 몸에 느껴진 미묘한 변화와 피곤함을 임신의 징후로 오해하며 기뻐했던 기억이 있다. 그녀는 미래의 아이를 품은 어머니라는 자부심에 젖어 있었고 모든 것이 순조롭게 흘러갈 것만 같았다. 하지만 그 기쁨은 단 한 통의 전화 한 통으로 송두리째 무너져 내렸다. 병원 복도에서 울려 퍼진 전화벨 소리에 강진하의 손은 갑자기 굳어졌고 의사의 냉정한 목소리가 그의 귀를 지져놓았다. 임신이 아닙니다. 검사 결과 자궁에 종양이 발견되었습니다. 그 한마디는 맹꽁아의 세계를 순식간에 얼어붙게 했다. 기쁨 대신 공포와 절망이 그녀의 눈가를 타고 흘러내렸고 강진하는 믿을 수 없다는 듯 고개를 저었다. 평소의 따스한 미소는 사라지고 그의 눈동자에는 날카로운 분노와 배신감이 불타올랐다. 병실의 형광등 아래서 두 사람의 얼굴은 서로 다른 감정으로 일그러졌고 그 순간 시간마저 멈춘 듯했다. 의사의 진지한 설명에 따르면 종양은 초기 단계였으나 치료를 지체하면 생명의 위협으로 번질 수 있다고 했다. 조속한 수술과 관리가 필요합니다. 그 말 한마디는 단순한 의료 경고를 넘어 두 사람의 미래를 뒤흔들 운명의 예고편처럼 들려왔다. 강진하는 맹꽁아에게 왜 이 사실을 숨겼는지, 왜 진실을 털어놓지 않았는지 차가운 목소리로 따졌다. 그의 목소리에는 이제껏 감춰왔던 상처와 분노, 그리고 사랑에 대한 실망이 한껏 쌓여 터져 나왔다. 맹꽁아는 눈물을 삼키며 자신의 심장이 무너지는 듯한 아픔을 느꼈다. 수개월 전 그녀는 결혼과 아이에 대한 설렘으로 가득 찬 미래를 꿈꿨지만 이제 그 모든 꿈은 잿더미처럼 흩어지고 말았다. 자신의 몸에서 자라나는 생명의 징조 대신 차갑고 냉혹한 현실이 자리 잡은 것이다. 내가 선택한 길이 과연 옳았던 걸까? 그녀의 속삭임은 병실 구석구석에 퍼져나갔다. 강진하의 분노는 단순한 실망을 넘어 그동안 쌓아왔던 모든 기대와 신뢰가 한순간에 무너진 분노 폭발로 이어졌다. 병원 복도를 메운 그의 목소리는 차가운 바람처럼 날카롭게 스치며 주변 사람들마저 숨을 죽이게 만들었다.
왜 이 모든 걸 숨겼어? 우리 사이에 무슨 비밀이 있었던 거야? 그의 물음에는 사랑하는 이를 지키고자 하는 절박함과 동시에 배신에 대한 참을 수 없는 분노가 담겨 있었다. 시간이 흐르면서 맹꽁아와 강진하는 서로에게 솔직해지기로 결심했다. 맹꽁아는 자신의 두려움과 고통, 그리고 그동안 감추어왔던 마음속의 혼란을 고백하며 눈물로 자신의 진실을 드러냈다. 한편 강진하는 맹꽁아의 이야기를 들으며 잃어버린 신뢰의 조각들을 되찾으려 애썼다. 병실 창밖으로 스며드는 희미한 달빛 아래서 두 사람은 서로의 상처를 바라보며 서서히 마음의 문을 열기 시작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건강상의 문제를 넘어 두 사람이 얼마나 깊은 사랑과 신뢰를 나누었는지를, 또 그 신뢰가 얼마나 쉽게 무너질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었다. 강진하의 폭발적인 분노는 그저 단순한 감정의 표출이 아니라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과 미래에 대한 불안, 그리고 그간 숨겨왔던 모든 진실을 한꺼번에 폭발시킨 결과였다. 병원 복도, 차가운 진료실, 그리고 조용한 커피숍 구석에서 이루어진 두 사람의 대화는 마치 한 편의 드라마처럼 생생하게 기억된다. 그들의 눈빛은 서로에게 미안함과 분노, 그리고 사랑의 흔적을 동시에 드러냈고, 입술에서 터져나오는 한마디 한마디는 이제껏 쌓아왔던 모든 추억을 뒤엎는 충격적인 진실의 기록이 되었다. 결국 결혼하자 맹꽁아 라는 약속은 단순한 연인의 서약을 넘어 서로의 아픔과 상처, 그리고 앞으로 맞이할 수많은 시련을 함께 극복해 나가겠다는 굳건한 결의로 재탄생되었다. 두 사람은 비록 상처투성이의 밤을 보냈지만 그 속에서도 서로를 향한 미련한 사랑의 불씨를 다시 한번 확인하며 앞으로의 험난한 길을 함께 걸어가기로 다짐했다. 오늘 밤 충격적인 진실이 폭로된 그 순간 이후로 맹꽁아와 강진하는 서로의 눈빛 속에서 아픔을 넘어선 새로운 희망의 불꽃을 발견할 수 있었다. 그들은 비록 지난 날의 상처가 깊게 남아있더라도 서로를 진심으로 이해하고 지지하기 위해 한 걸음씩 다시 앞으로 나아갈 것이다. 이 모든 고통과 혼란 속에서도 두 사람은 마침내 서로에게 진실을 털어놓으며 새로운 시작을 위한 준비를 마친 것이다. 이 충격적인 사건은 우리에게 사랑과 신뢰, 그리고 진실의 가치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든다. 비록 미래는 불확실하고 상처는 남더라도 서로를 향한 깊은 사랑과 결심이 있다면 어떤 어려움도 함께 극복할 수 있음을 보여준다.
오늘의 이 아픈 이야기가 앞으로 또 다른 기적의 시작이 되기를, 그리고 두 사람의 눈빛 속에 다시 한번 따스한 햇살이 스며들기를 바라며 우리는 그들의 새로운 내일을 응원해본다. 팬들은 결혼하자 맹꽁아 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으며 특히 맹꽁이와 강진하의 복잡한 감정선과 스토리의 전개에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여러 팬들이 댓글과 SNS를 통해 작품의 감정적인 깊이를 높이 평가했고 주인공들이 겪는 정서적인 갈등과 충격적인 반전에 대해 흥미를 느꼈다고 밝혔습니다. 맹꽁이와 강진하의 관계가 너무 사실적이고 깊이 있어요. 이 드라마는 단순한 사랑 이야기가 아니라 사랑을 지키기 위한 고통과 희생의 이야기인 것 같아요. 강진하가 맹꽁이를 향해 분노를 폭발시키는 장면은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그 분노 속에서 나온 진심이 정말 몰입감을 줬어요. 이 드라마는 매회마다 나를 놀라게 해요. 예상치 못한 전개와 함께 감정적으로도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특히 병원에서의 진실 폭로 장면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고 그 이후에 두 주인공의 심리 변화에 대해서도 많은 팬들이 너무 몰입해서 봤다, 눈물을 흘리며 봤다 등의 감동적인 반응을 남겼습니다. 그들은 맹꽁이의 고통과 강진하의 분노를 진지하게 받아들이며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떻게 전개될지 매우 궁금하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언론에서도 결혼하자 맹꽁아 의 감정선과 드라마의 긴장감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특히 작품이 강렬한 감정선과 현실적인 갈등을 잘 담아낸 드라마라며 그 섬세한 캐릭터 표현과 반전적인 스토리 전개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았습니다. 한 언론은 이 드라마는 예상할 수 없는 전개로 시청자를 매료시키며 감정적으로 큰 충격을 주는 요소가 많다. 무엇보다 캐릭터들의 깊이 있는 심리 묘사가 인상적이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맹꽁이의 상황에 대해 대중들이 얼마나 공감할 수 있을지 중요한 문제였다. 그런데 이 드라마는 그 점을 섬세하게 그려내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다 라는 전문가의 의견도 있었습니다. 강진하의 폭발적인 분노와 맹꽁이의 슬픔을 어떻게 균형 있게 풀어낼지가 관건이었다. 그들의 관계를 둘러싼 갈등과 화해의 과정이 깊이 있게 그려져 이 드라마의 몰입도를 높인다. 언론은 특히 맹꽁이와 강진하의 관계를 둘러싼 갈등을 심리적으로 매우 충실하게 묘사했다고 강조하며 배우들의 열연이 감정을 더욱 극대화시키며 이 드라마의 몰입도를 크게 높였다는 평가를 내놓았습니다. 결국 결혼하자 맹꽁아 는 팬과 언론 모두에게 감동적인 이야기와 훌륭한 캐릭터 묘사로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그들의 사랑 이야기가 어떻게 진전을 이룰지 더욱 기대감을 자아내고 있습니다.